오늘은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예레미야가 성전 문에서 하는 설교를 저희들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에게 예레미야는 축복의 말을 건네는 것이 아니라 경고와 저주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지금 드리러 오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고 하셨죠. 그들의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고 드리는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심지어 그들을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 더 나아가 그들에게 성전을 성전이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전의 참된 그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그저 성전을 자신들의 보호막 삼았기 때문입니다. 성전에 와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제사만 드리고 돌아갔습니다. 죄인으로 왔다가 죄인으로 돌아간 겁니다. 그래놓고 자신들에게는 성전이 있다라고 안심했습니다. 성전 자체를 자신들의 보호막 삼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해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두고 그리고 성전을 두고 도둑의 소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이 성전에 나와 열심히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 또한도 문제가 있다라며 지적하십니다. 오늘은 왜 그것이 문제가 되는지를 살펴보며 저희의 예배 생활과 또한 하나님 앞에 순종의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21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먹으라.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먼저 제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제사를 드리려고 하면 제사에 필요한 제물을 사람들이 가지고 오죠. 이 제물은 제사에 따라서 먹을 수도 있고 먹지 못하기도 합니다. 먼저 제사장이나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이나 그 제물을 먹을 수 없고 모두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있는데 이는 번제입니다. 그리고 일부는 태워드리고 일부는 제사장이 먹는 제사가 있는데 이는 속죄제와 속건제입니다. 반면 제사장이나 제사를 드린 사람이나 모두 다 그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제사가 있는데 이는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21절에 희생제물을 먹으라는 이 이야기는 제사를 드린 사람도 그 제물을 먹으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화목제를 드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점은 조금 전에 번제로 드리는 제물은 제사장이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나 모두 다 먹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21절에서는 그 번제물 또한도 너희에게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번제로 드려지는 제물은 모두 다 태워서 하나님께만 드려야 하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것조차도 너희가 먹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베푸셔서 그 제물을 너희에게 백성들에게 먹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표현은 너희가 드리는 제사를 내가 받지 않을 테니 내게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말과 다를 바 없습니다. 번제를 드린다라고 그 제물을 다 태우지 말고 그냥 너희가 갖다 먹으라고, 헛수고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번제는 제물의 전부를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렇기에 번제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바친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헌신과 순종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불에 태우는 그 제물은 제사를 드리는 자, 제사자 자신을 나타냅니다. 그 제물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는다라는 것을, 그 제물로 말미암아 자기의 죄가 속하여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을 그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한 의미로 드리는 게 번제입니다. 그럼 지금 유다 백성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기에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앞서 6장까지 살펴봤던 내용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만 형식적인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데 우리가 듣지 않겠다라고 거부했습니다. 심판이 눈앞에 있으니 돌이키라고 하는데 그들은 스스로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에 거부했습니다. 완전히 번제의 의미를 상실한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22절에서는 더 나아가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출애굽 때를 이야기하시면서 그때 내가 번제와 희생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사를 명하지 않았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저희가 알듯 하나님께서는 분명 제사를 명하셨습니다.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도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제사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십니다. 이 표현의 의미는 형식적인 예배에 빠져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분노하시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제사가 중요한 것이 아님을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제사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시편 51편 17절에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네. 하나님께서 제사를 명하시는 이유는 사람들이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그 죄의 비참함, 그 죄의 무게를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가슴을 치며 나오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저 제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제사의 본질과 그 의미를 상실한 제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앞서 번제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완전한 헌신과 순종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는 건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며 결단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 없이 드려지는 제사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을 찾아보면 제사와 순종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하는 말씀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하죠. 이는 하나님께서 그 외적인 형식적인 제사보다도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순종과 헌신을 기뻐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 또한도 형식적인 제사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또한 그에 따른 삶의 순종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제사에 대해 여러 언급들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이 제사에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이야기하실 때 제사의 본질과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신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23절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그저 형식에 치우친 제사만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배 드렸으니까 됐다. 오늘도 하나님께 제물 드렸으니까 됐다. 오늘도 기도했으니까 됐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마치 그냥 숙제하는 것 마냥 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를 위안합니다. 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하고 말합니다. 그날 할 분량을 다하면 이처럼 만족해하고 반대로 하지 못하면 불안해했던 게 이 당시에 그리고 형식에 치우친 사람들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는 제사에 달린 것이 아니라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사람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4절부터의 내용들은 이제 순종하지 못하는 유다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순종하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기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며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지금 다양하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 가운데 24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기의 악한 마음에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네. 자기 중심적인 모습 그리고 자신의 정욕을 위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이 결국 추구했던 것은 자기 자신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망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8절에 보면 순종하지 않는 그들을 두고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나오는 민족이라는 단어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보통 이스라엘 민족, 그 백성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는 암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을 나타낼 때 쓰이는 단어는 고이입니다. 28절에 민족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기 쓰이는 이 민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타내기 위한 단어입니다. 그렇게 여기에는 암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야 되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여기에 이방 민족을 주로 나타낼 때 쓰이는 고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더 이상 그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도 그의 백성으로 삼지 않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한 일을 하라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라고 하나님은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막상 사람들이 하는 일은 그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 자신을 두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찬양하고 자기가 기쁜 일들을 하고 자기의 뜻과 자기의 욕망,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사람들은 살아갑니다. 자기를 찬양하고 자신의 기쁨과 욕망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일시적인 만족과 쾌락과 기쁨을 줄 수는 있겠죠. 그러나 결국 그 끝은 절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것들에는 소망이 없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의 눈을 가리고 속이게 만듭니다. 세상은 돈을 쫓고 권력을 쫓고 명예를 쫓으라고 합니다. 그것들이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목적이다라고 우리를 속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을 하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의 가르침과 성경의 가르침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가운데 어떤 말씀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저희의 실제 삶에서는 어떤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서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라고, 그리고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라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그냥 자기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아는 자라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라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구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인지 내 뜻인지 한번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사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28절에서 이제 유다 백성을 이방 민족처럼 취급하시던 하나님은 29절에 그들을 끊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순종하지 않아서 당하게 될 심판의 모습을 이제 이야기해 주시겠다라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이유를 또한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더 설명을 해주는데 우상숭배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30절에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가증한 것을 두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지금 우상들을 조각해서 놔두고 또한 우상에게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 제단을 만들어 놓았던 겁니다. 저희가 새벽에 열왕기서를 보았지만 므낫세 왕이 그러한 일들을 저질렀죠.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을 섬길 수 있도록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아들 요시야 때에는 잠시 개혁을 이뤘지만 다시금 그 다음 왕으로부터는 므낫세와 별다를 것 없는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들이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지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31절에 보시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했습니다. 이는 몰렉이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제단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몰렉을 섬긴 데 있어서 특징은 인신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31절에 나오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습니다. 도벳이라는 단어는 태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기에 자녀를 불에 태워 몰렉신에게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그 의식을 상징하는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더욱더 끔찍한 것은 유대 전통 문헌에 따르면 이 장소에서 자녀들이 고통 속에서 지르는 그 비명소리를 덮기 위해서 북소리가 크게 울렸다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도벳은 태우다라는 뜻 외에 북소리라는 의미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예레미야 시대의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자녀들까지도 제물로 바치는 잔혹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불에 타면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무심히 외면하고 또한 그들의 비명소리를 덮기 위해서 북을 치면서 자신들의 행위에 죄책감을 느끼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참한 시대가 이 예레미야의 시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도저히 그들을 가만두실 수 없는 것이죠.
이 시대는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자녀까지 희생시켰고 그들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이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에 대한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십니다. 32절에 날이 이르면 이라고 하는데 이 날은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때를 말을 합니다. 그때가 되면 도벳과 힌놈의 골짜기라는 지명을 그 이름 그대로 부르지 못하고 죽음의 골짜기로 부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곳은 유다 사람들의 시체가 말할 수 없을 만큼 쌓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이 다 그곳에 버려져 쌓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이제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됩니다. 이 표현은 신명기에 나오는 표현인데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면 받게 되는 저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된 이유는 그들의 불순종 때문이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8장에서는 또 다른 저주와 치욕의 모습이 나오는데 죽어서 무덤에 묻혀있던 왕의 뼈, 지도자의 뼈, 제사장, 선지자, 주민들의 뼈가 무덤에서 끌어내어집니다. 이는 그 당시 문화에 있어서 매우 치욕스러운 일이었고 주로 적국들이 모욕을 주기 위해서 행했던 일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꺼내진 뼈들이 지금 해와 달과 별들 아래에 놓이게 됩니다. 해, 달, 별들은 지금 유다 사람들이 죽기 전에 섬겼던 우상들이죠. 자신들이 섬기던 그 우상들 앞에서 사람들이 모욕을 당하게 되고 그런 모욕을 당하는데도 또한 그들이 섬겼던 해, 달, 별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3절, 8장 3절은 이제 살아남은 자들에 대해서도 말하는데 살아남아 있는 게 오히려 고통이어서 죽는 것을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표현 또한도 신명기에 불순종하면 받게 되는 저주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잠시 읽어드리면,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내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이 쉴 곳을 얻지 못하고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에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그들은 어느 한 시간도 평안함을 얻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바벨론 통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그들이 살아남았다 하더라도 그 삶이 결코 평안하지 못할 것임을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제사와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과 마음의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기 욕망을 따르며 우상숭배에 빠진 결과는 끔찍한 심판과 파멸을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았지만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는 삶은 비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까지도 제물로 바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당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도 비참합니다. 신명기 말씀을 읽어드렸지만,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살아있는 것도 고통이고 죽어서도 고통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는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형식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삶 전체가 그분을 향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욕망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삶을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기 욕망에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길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순종과 헌신의 삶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끊임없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삶에서 무엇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지 돌아보시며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